네, 할렐루야. 오늘도 7000 네트워크 같이 예배드리시는 우리 모든 광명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본문은 창세기 22장 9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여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한 가지 더 보여지고 있습니다. 바로 14절에 등장하는 아브라함이 불렀던 그 땅의 이름 여호와 이레라는 것인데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이름에 담긴 여호와 이레에 담긴 그 의미를 여러분과 짧은 시간이지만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셨죠. 너는 이 산으로 가서, 모리아 산으로 가서 너의 하나뿐인 독자 이삭을 내게 번제로 바쳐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명령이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참 말도 안 되는 명령이라 생각할 수 있죠. 왜냐하면 이삭을 주신 것이 하나님이고 그 이름의 뜻이 웃음인데 정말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의 마음을 기쁘게 하기 위한 그 독자를 주셨단 말이죠. 그런데 이삭이 10대가 되고 어느 정도 성장하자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의 하나뿐인 아들 이삭을 다시 자기에게 번제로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말이 번제죠. 이게 그 자기 아들을 죽여서 각을 떠서 피를 다 뺀 다음에 그걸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동물 드리듯이. 자, 그런데 그 참 불가능할 것 같은 그런 이 사명과 부르심 앞에 아브라함은 순종하는 모습을 보였고 결국에는 정말로 자기 아들을 묶어서 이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이 아들을 번제로 바치기 위해 하나님 보시는 앞에서 칼로 아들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죽이려고 했죠. 근데 그 순간 하나님께서 멈춰라. 내가 비로소 너의 믿음을 보았다. 너가 나를 정말로 경외하는 사람인 것을 내가 이제 알았다 하고 그 장면에서 이삭의 목숨을 살려주시고 대신 이삭을 대신해서 번제로 바쳐져야 할 그 숫양을 수양 한 마리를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시고 그것을 대신 번제로 드리게 하시는 장면. 아브라함이 그것을 겪고 난 후에, 경험한 후에 그 땅을 여호와 이레라고 불렀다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그런데 이 여호와 이레라는 그 이레라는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 이레가 히브리 동사로 라아라는 단어더라고요. 보니까 본다는 거예요. 본다. 그래서 이 여호와 이레라 함은 다시 그 원어의 뜻을 생각하며 해석해 본다면 하나님께서 보이실 것이다, 혹은 하나님께서 보여질 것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여호와 이레라는 뜻을 생각해 본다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순종을 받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희생이라고 생각했던, 우리가 하나님께 바친다고 생각했던 그것을 다시 우리에게 채워주시며 보여주실 것이라는 그런 해석을 우리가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현대 우리 교회에도 정말로 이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을 깊게 경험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어떤 희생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무엇이 부족해서 우리에게 자기 아들을 드리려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무엇이 모자라셔서 우리의 돈, 우리의 집, 어떤 우리의 재능을 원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보다 위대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 아무것도 없이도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이 왜 우리에게 희생을 요구하시겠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길 원하시는 것은 그러므로 우리의 어떤 희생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내가 이것을 주님께 드릴 정도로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치 있게 생각하고 삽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장난처럼 여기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믿음의 제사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에도 참 많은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을 가지고 고민하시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어떤 거치는 것이나 마음의 감동이 되었다면 그 감동 그대로, 그 부담 그대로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2절 선진들의 믿음의 조상들이 바로 이로써 증거를 얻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창세기 초반부에 등장하는 이삭의 사건과 히브리서 기자가 적었던 11장에 등장하는 그것이 일치하는 것인데, 결국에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라아 이레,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보시고 그것대로 하나님의 응답도 우리에게 보여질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은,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실제하시며 실제 우리의 삶 가운데도 놀라운 기도응답과 하나님을 순종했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우리 눈앞에 보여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믿으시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실 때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가 교회적으로 기도하고 있는 모든 기도 제목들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주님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